안녕하세요, 대잭팟입니다. 어이가 없게도 집 앞에서 코뿌리가 떴어요. 심지어 지금 날씨 때문에 CP도 최대가 35렙까지 뜨죠. 깊다 높네요. 잡아볼까요? 어우, 이거 관왕제가 보니까 좀 너무 쏠쏠한데요, 이거? 응? raid 하는 것 같네? 아, 추워 죽겠다. 야, 빨리 한 번만 더 들이받아봐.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응? 도망가지 마. 황납 안 해줄게. 냠냠냠. 후룩짝짝. 맛 좋은 사탕. 네, 그레이트 japan 그레이트 띄우고요. 집 앞에 떴는데 잡아야죠. 잡았다. 아, 나이스. 과연 파도 타기가 왜 나와? <laughs> 시선을 끄네요. 네, 그래서 잡았습니다. 2555. 괜찮죠? 그럼 이만 뿅.